안녕하십니까. 위기 한국의 근원 반일 종족주의, 오늘의 주제는 황당무계 아리랑입니다. 우리의 민요 아리랑이 아니라 대하소설 아리랑을 가리킵니다. 그 작가 조정래 씨는 오늘날 한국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대중적인 인기 소설가입니다. 그가 지은 대하소설 아리랑, 바로 이 책인데요. 이 아리랑 열두 권은 모두 삼백오십만 권이나 팔렸다고 합니다. 그의 소설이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한 것은 이십 세기 후반 한국의 시대정신과 정신문화를 담아내는 데 성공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시대정신과 정신문화가 무엇인지를 지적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반일 종족주의입니다. 반일 종족주의의 표본을 대하소설 아리랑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정래는 한국인의 반일 종족주의 감정을 문학적으로 훌륭하게 묘사했을 뿐 아니라 그것을 자극하고 촉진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저는 이천칠 년에, 지금부터 십일 년 전에 시대정신이라는 계간지에 기고한 논문에서 이 소설가 조정래를 광기서린 정오의 역사소설가라고 정의하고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작가 조정래 씨의 그 정신세계를 그렇게 규정한 것은 작가가 소설 곳곳에서 일제가 한국인을 거의 광적으로 학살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것은 역사적으로 실재하지 않는 터무니없는 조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소설을 두고 웬 조작이냐 아니냐, 웬 시비냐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아무리 역사소설이라고는 하나 소재가 된 역사적 환경이 실제 역사와 동떨어진 이야기를 함부로 지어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읽는 사람들이 그것을 실제한 역사로 착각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다음과 같은 학살 장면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에, 또 지금부터 중대 사실을 공포하는 바이다. 다들 똑똑히 들어라. 저기 묶여있는 차갑수는 어제 지주총대에게 폭행을 가해 치명상을 입혔다. 그 만행은 바로 총독부가 추진하고 있는 중대 사업인 토지조사 사업을 악의적으로 방해하고 교란하는 용서할 수 없는 범죄 행위인 것이다. 따라서 죄인 차갑수는 경찰령에 의해 총살령에 처한다. 닛본들을 빼들고 선 주재소장의 칼칼한 외침이었다. 사격 준비.
주재소장이 닛본도를 치켜들며 외쳤다. 네 명의 순사가 일제히 총을 겨누었다. 발사! 총소리가 진동했다. 차서방의 몸이 불쑥 솟기는가 싶더니 이내 축 늘어졌다. 그리고 왼쪽 가슴에서 시뻘건 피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주재소장과 순사들은 떠나갔다. 그러나 동네 사람들은 흩어질 줄 몰랐다. 그들은 모두 눈을 감고 서 있었다. 해필이고 당산나무에다. 누군가가 중얼거리며 부다득 이를 갈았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총독부가 천구백십 년에서 십팔 년까지 시행한 토지조사 사업을 배경으로 한 장면입니다. 전북 김제군 죽산면 외리가 그 무대입니다. 차갑수라는 농민이 토지를 신고했더니 지주총대가 신고서에 토-, 도장을 찍어주지 않았습니다. 토지를 빼앗기게 된 차갑수가 참다 못해 지주총대의 가슴을 밀쳤습니다. 뒤로 넘어진 지주총대는 척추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러자 김제경찰서 죽산주재소의 소장이 차갑수를 마을의 당산나무에 결박한 다음 적길로 총살에 처합니다. 바로 위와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이처럼 일선 주재소의 경찰이 적길로 사람을 총살하는 장면은 아리랑 소설에서 다른 동네를 무대로 한 번 더 반복되고 있습니다. 작가는 토지조사 사업의 기간에 걸쳐 이러한 경찰의 적결에 의한 사형이 전국적으로 사천여 명이나 그에 의해 희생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가에 의하면 총독부가 토지조사 사업을 시행한 목적은 토지의 수탈이었습니다. 농민들이 그에 저항하자 위와 같이 일선 경찰이 적길로 총살하는 탄압을 자행했습니다. 위 총살 장면은 아리랑을 읽은 수십만 독자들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제가 대학 도서관에서 이 소설을 빌려 읽을 때 이 장면의 책의 여백에 어느 학생이 연필로 메모를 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 이럴 수가. 그 학생은 작가가 지어낸 엉터리 이야기를 사실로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위와 같은 적결 총살형은 토지조사업 당시에 있지 않았습니다. 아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당시에 신문과 잡지에서 그러한 사건이 보도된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실제로 있었다면 언론이 보도하지 않았을 리가 없지요. 총독부도 그것이 합법적이라면 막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 조선인의 공포심을 야기하고 저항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사건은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소설가는 당연하게도 마치 있었던 사실인 양 소설에서 쓰고 있습니다. 경찰령을 언급하면서 적결 총살의 법적 근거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법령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국가 권력이 사람을 죽일 때는 소정의 절차에 따라 재판을 거쳐야 하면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컨대 천구백십삼 년 한 해에 쉰세 명의 사람이 살인과 강도의 죄목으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모두 복심의 재판이었습니다. 일선 경찰이 재판을 거치지 않고 사람을 유치장에 구류하거나 벌금을 과할 수 있는 즉결 처분은 그 경우가 예나 지금이나 법으로 엄격히 규제되는데, 당시로 말하면 천구백십이 년 경찰범 처벌 규칙이 공포되었습니다. 거기에는 경찰이 즉결에 처할 수 있는 그러한 경범죄 여든일곱 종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작가 조정래는 태연히 조선경찰령이라는 법령을 들먹이면서 파출소의 일개 경찰이 사람을 즉결 총살하는 장면을 소설에서 두 번이나 연출하였습니다. 나아가 전국적으로 그러한 즉결 총살례가 사천 건이나 되었다고 너스레를 떨고 있습니다. 조정래는 그 시대를 법도 없는 야만의 시대로 감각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백인 노예 사냥꾼이 아프리카 종족 사회에 들어가서 마구잡이로 노예 사냥을 하는 그러한 야만의 장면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아리랑에 등장하는 일본인들은 모두가 노예 사냥꾼과 같은 악인들입니다. 그들은 수도 없이 조선 사람을 때리고 빼앗고 겁탈하고 죽입니다. 반면에 조선 사람들은 아프리카의 원시 종족처럼 속절없이 얻어맞고 빼앗기고 겁탈당하고 학살당합니다. 노예 사냥꾼은 원시 종족의 종교를, 그들의 토템을 파괴합니다. 당산나무에 사람을 메어놓고 총살을 하는 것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당산나무는 한국의 유서 깊은 마을에서 대개 지금도 쉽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만은 마을을 악령으로부터 지켜야 하는, 지키는 수호신으로 받들어져 왔습니다. 소설에서 일본의 주재소 소장은 그 당산나무를 파괴했습니다. 죄도 없는 사람을 당산나무에 결박해서 총살한 것이죠. 마을 사람들은 선량한 이웃이 그 나무에 결박되어 총살되는 장면을 무기력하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불과 네 명의 경찰이 행패를 부리는데 수십 명의 사람들이 저항할 줄 모릅니다. 소리칠 줄도 모릅니다. 모두가 입을 다물고 마치 양순하고 어리석은 그와 같은 종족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드득 이만 갈 뿐입니다. 조정래는 일본인을 더없이 잔인한 악령으로, 조선인을 더없이 어리석고 비겁하고 무기력한 야만의 종족으로 묘사하였습니다.
그 문학적 수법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느 학생이 소설의 그 장면 여백에다가 오 이럴 수가라는 탄식의 메시지를 적었습니다. 문학평론가들은 조정래의 대하세술 아리랑 연구라는 평론집을 출간했으며 그 가운데 어느 논문은 이 적결 총살행의 장면을 가리켜 토지조사 사업을 다룬 이 부분은 역사적 의미의 부각뿐 아니라 소설적 형상화에 있어서도 가장 빼어난 성공을 거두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극찬해 뭐하지 않았습니다. 소설가는 한국인이 공유하는 반일 종족주의 감정을, 그 토테미즘의 세계를, 당산나무로 대표되는 그 토테미즘의 세계를 극적으로 자극하였으며 나아가 그로부터 커다란 반향을 얻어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부나 팔린 커다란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소설 아리랑에는 이 같은 학살의 장면이 몇 차례나 더 반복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 지시마 열도에서 있었다는 학살 장면 한 가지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지시마 열도는 쿠릴 열도를 말하는데요. 이 지도에서 보는 바로 일본 홋카이도에서 동북방향으로 쭉 이어지는 그 섬의 띠를 말합니다. 지금은 러시아 영토지만은 천구백사십오 년까지는 일본 영토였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미국과의 태평양 전쟁의 전세가 기울어지자 미국이 알래스카로부터 북쪽에서 이 지시마 열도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군은 급하게 지시마 열도를 군사기지화하기 위해서 대규모 토목공사를 벌였습니다. 그때 수많은 조선 노무자들이 그 공사판으로 동원되었습니다. 아리랑 제십이 권은 그 공사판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소설에 의하면은 공사는 비행장 활주로를 닦고 주변 산기슭에 비행기 격납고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소설에 의하면 천구백사십사 년 초여름 드디어 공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본군은 거짓 공습 경보를 울려 일천 명에 달하는 조선인 노무자를 방공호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선 삼십 분간 수류탄을 던져놓고 기관총 사격을 가해 그들을 몰살시켰습니다. 방공호 입구는 콘크리트로 봉해졌습니다. 작가는 그 장면을 다음과 같이 극적으로 묘사했습니다. 방공호 입구에서 무언가 꾸역꾸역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그것은 시뻘건 피였다. 기관총은 삼십 분 이상 난사되었다. 시간이 갈수록 피는 도랑물처럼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곳에 징용으로 끌려온 천 명은 하나도 살아남지 못한 것이었다. 지시마 열도 여러 섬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미 사천 명이나 죽어갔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장면은 아리랑 전권에 걸쳐서 가장 참혹한 장면입니다. 천 명을 방공호에 집어넣고 수류탄과 기관총으로 학살을 했다는 것입니다. 피가 시냇물처럼 도랑물처럼 흘러나왔다고 했습니다. 독자들은 더없이 잔혹한 일본군의 만행에 진저리를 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학살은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쿠릴 열도 군사시설 공사와 관련된 여러 기록들을 사료나 논문을 검토해 보았습니다. 마침 홋카이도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삿포로에서 관련 전문가에게 여러 가지 질문도 해보았습니다. 작업 환경이 열악하고 작업이 고되어서 수많은 희생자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위와 같은 학살은 없었습니다. 그런 기록이나 증언은 찾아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소설의 전후 문맥에서 대량 학살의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공중에 노출되어 있는 비행장 활주로와 격납고 시설이 무슨 중대한 군사 비밀이라고 공사에 종사한 노무자를 학살한단 말입니까? 당시 쿠릴 열도와 인근 홋카이도에서는 사십오 년 팔월 전쟁이 끝날 때까지 여러 곳에서 비슷한 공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어렵사리 동원한 노동력을 학살할 합리적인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문득 소설가 조정래 자신이 학살의 광기에 사로잡혀 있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비판하는 논문을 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조정래의 아리랑은 상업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소설의 무대가 된 김제 현지에 조정래 아리랑 문학관이 세워졌습니다. 시간 나시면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학살과 수탈의 광기로 흐른 소설의 줄거리가 그럴듯한 그림과 사진의 자료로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리랑 문학마을이라는 곳도 김제 일원에서 조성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전반 그 김제 지방은 바닷물의 침입과 하수의 범람을 통제하는 거대한 토목공사가 전개되었습니다. 대규모 간척 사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한반도에서 유일하게 지평선이 보이지 않는다는 광활 평야가 조성되었습니다. 인근에는 군산이라는 새로운 항구 도시가 개발되기도 했습니다. 소설 아리랑은 그 진의 역사와는 무관한 환상의 역사를 그렸습니다.
학살과 수탈과 겁탈의 고항기로 쓰여진 역사였습니다. 그리고선 상업적으로 문화적으로 성공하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한국 사회에 잠복한 종족주의 문화, 그 샤머니즘과 토테미즘의 세계를 훌륭하게 형상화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리랑 소설에서 저는 한 사회를 선진사회로 이끄는 근로와 저축과 협동과 신뢰와 분업과 교환과 개방과 통상의 미덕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신앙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한 인간이 그러한 미덕으로 스스로를 완성해 나가는 근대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서로 사랑하고 돕고 구원하는 인간사회가 아닙니다. 강포한 종족이 약소 종족을 무한 억압하고 수탈하는, 학살하는 야만의 세계입니다. 한국의 민족주의는 한국의 근대사를 그와 같은 종족주의적 특질로 감각하고 있습니다. 소설가 조정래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식민지 시대에 관한 한국의 역사학 자체가 그러한 종족주의적 특질에 충실합니다. 조정래의 소설을 두고 극찬에 맞이했던 한국의 국문학 그 자체가 그러한 종족주의적 특질에 충실합니다. 우리의 근대 역사가 진정 그러한 야만의 역사였습니까? 그 점을 다음 강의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